소금의 양인 거지. 얼마?
백,
사십이냐?
음,
맞아요? 이백 그램 중에 백분의 이십이 소금이잖아, 그치? 이백 그램에 백분의 이십이 소금이다. 사십 그램, 맞죠? 처음에 소금 사십 그램 있었고 두 번째 거는 소금 몇 그램 있어? 이백이야 이거. 몇 그램 있을까? 이백 그램 중에서 백분의 십이 소금인 거잖아. 십 퍼센트니까, 그치?
이십,
이십 그램. 더해주면 소금은 총 몇 그램이다?
육십,
육십 그램인 것이고 소금물은 처음에 이백 그램 나중에 이백 그램이니까 얼마?
사백,
사백 그램 곱하기 백 해주면 최종적인 퍼센트 농도 나오죠? 그치? 십오 퍼센트 뭐 이렇게 되겠지 뭐. 그치? 그래서 퍼센트 농도는 이런 식으로 구해주면 되고 조심해야 되는 것은 다 단위는 그램이다라는 거. 질량. 얘네들은 온도의 영향을 받을까요? 영향을 안 받을까요? 안 받아요. 온도가 변해도 물질의 질량은 절대로 변하지 않으니까. 그런데 우리가 지금부터 배울 몰 농도는 부피 리터를 가지고 하거든요. 리터는 온도에 따라서 변해요. 액체 부피는 뜨거우면 어떻게 되냐? 늘어나요. 여러분들 온도계 있지? 수은 온도계 같은 거 아니면 알코올 온도계. 뜨거우면 그 안에 있는 빨간 색깔 염색약을 탄 에탄올이 알코올 온도계의 경우에 뜨거운데 딱 뜨거운 손을 딱 잡으면 액체의 부피가 어떻게 되니까? 쭉 늘어나면서 눈금이 올라가잖아요. 맞죠? 액체는 뜨거우면 부피가 늘어나거든? 그러니까 리터, 몰농도는 리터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부피가 어떻게 될 수 있어? 변할 수 있어. 그래서 온도가 일정하다는 가정이 문제 앞에서 항상 붙어요. 온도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어요. 몰농도는. 자, 몰농도 이제 할게. 몰농도도 뭐 별건 없어. 각각은 별거 없어. 근데 둘이 전환하는 걸 하면 돼. 둘이 전환하는 것도 별로 어렵지 않아요. 방금 전까지 너무 어려운 문제를 풀다가 지금 하니까 하나도 안 어려울 거예요. 뭐야? 앞으로 배울 화학원은 다 쉬울 거야. 제일 어려운 걸 제일 앞에서 했어요. 그러니까 너무 걱정 마세요. 일 단원이 제일 어렵다니까, 진짜. 일 단원 배우고 아, 화학원 진짜 너무 쉬워, 너무 어려워. 그렇게 생각할 필요 없는 게 뒷단원은 다 쉽다는 거. 사 단원, 사 단원에서 살짝 화학 반응식이 또 나오긴 하는데 일 단원에서 응용되는 수준까지는 안 나와요. 네. 그래서 그냥 많이 어렵지 않다. 그리고 사 단원까지 뭐 갈, 가기 전에 일 단원 몰 개념을 계속 반복하면서 나오니까 어렵지 않을 거예요. 자, 몰농도를 이제 배울 건데요. 몰농도는 용액 일 리터 속의 용질의 양. 용질의 양이라고 나오는데 양이 몰수야, 몰.
용액 일 리터 속에 들어있는 용질의 몰수를 몰농도라고 하는데요. 정의는 그래요. 어떻게 구하냐? 용질의 몰수를 구해가지고 나누기 용액의 부피를 해버리면 돼. 용액의 부피다. 자, 용질의 몰수 나누기 용액의 부피. 단위는 리터로 하세요. 리터. 일 리터 기준으로 하니까. 문제에서는 맨날 밀리리터로 나오거든? 이백 밀리리터. 실제로 왜냐면 문제는 약간 현실적으로 내야 되잖아. 이백 리터를 갖고 문제를 낼 수는 없잖아요. 이백, 이게 이 리터잖아. 이백 리터 너무 크잖아. 이백 리터짜리 용액이 있는데 막 이렇게 문제를 낼 수는 없으니 밀리리터로 나온다고. 밀리리터는 리터로 환산할 수 있지. 이백 밀리리터 나왔어. 몇 리터야?
이,
자,
이,
알려드릴게요. 일 리터는 천 밀리리터이다. 알았지? 일 리터는 천 밀리리터. 그러니까 뭐 일 리터짜리 물이 있다 그럼 천 밀리리터인 거야. 일 밀리리터는 어느 정도 양이냐면 일 밀리리터는 이런 거지. 일 세제곱센티미터. 일 세제곱센티미터가 뭐지? 일 센티미터, 일 센티미터, 일 센티미터짜리 정육면체 있지? 그거의 부피가 일 세제곱센티미터야. 그것이 일 밀리리터와 같다고. 그러니까 요, 요만큼? 한 방울? 이게 일 밀리리터고 이게 천 방울이 있으면 일 리터. 알았지? 자, 일 리터는 천 밀리리터니까 이백 밀리리터는 영 점 이 리터.
영 점
앞으로 한 칸, 두 칸, 세 칸 점 이렇게 찍어주면 돼. 알겠지? 앞으로 세 칸. 알았죠? 자, 그러면 용질의 몰수 나누기 용액의 부피라고 했죠? 한번 해볼게요. 음, 어, 영 점 이 몰에 음, 포도당이 있었대. 포도당 용액이 사백 밀리리터 있었대. 그렇다면 몰 농도는 얼마냐? 몰 농도는 그러니까 몰 per 리터지. 리터분의 몰이지. 몰 리터분의 몰인데 이걸 기울인 게 per지, 그치? 그 정도는 알죠? 리터분의 몰을 해주면 되는 것이고, 이걸 얘들아 이렇게 쓰기도 한다. large M으로도 쓴다. 몰 per 리터를 large M으로도 표현합니다. 알겠죠? large M은 그러니까 뭘 얘기하는 거야? 몰 per 리터, 몰 농도를 의미하는 거야. 알겠지? 몰이랑 다른 거야. large M 나오면 몰이 아니야. 몰 per 리터가 large M이에요. 몰 농도. 자, 그럼 한번 구해볼까? 영 점 이 몰이라고 했지? 몰수는 영 점 이 몰. 자, 몰수 나누기 뭐 하라고? 용액의 부피. 부피는 사백 밀리리터.
영 점 사.
단위는 리터로 바꿔야죠. 영 점 사 리터.
이분의 일 몰 per 리터 또는 이분의 일 large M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. 돼요? 할 수 있겠나? 음. 그러면 한 단계 살짝 응용해서 음, 사 그램짜리 엔에이오에이치가 있는데 얘가 이백 밀리리터가 있어요. 얘의 화학식량은 사십. 몰농도는 얼마냐? 몰농도 얼마인지 한번 구해볼까? 어? 몰수가 안 나와있지? 몰수 일단 구해야 되겠다. 어떻게 구하지? 질량 사 그램이라고 그랬죠. 몇 그램이 나와. 그러면 뭔가로 나눠줘서 몰수를 구하는데 나눌 때 분자량으로 나눕니까? 아니면 이십이 점 사로 나눕니까? 아니면 육 점 영이 곱하기 십이 이십삼 승으로 나눕니까? 분자량으로 나눠야죠. 화학식량. 얼마? 사십. 사 그램 나누기 사십. 그러니까 결국에 영 점 일 몰이구나. 맞죠? 몰수 나누기 뭐 하라고? 부피.
영 점 이.
영 점 이 리터. 아이고, 또 우연의 일치로 또 이분의 일이 나온대. 이렇게 되겠죠? 몰 per 리터. 그지? 되나요? 할 수 있겠나요? 질량으로 나오면 그냥 몰, 몰수 먼저 구하고 용액 부피로 나눠주면 되지. 어려워요? 안 어려워요? 별로 안 어렵지? 그치? 그런데 이제 용액을 묽혔을 때 몰농도를 구해라. 이것도 안 어려워요. 자, 묽혔을 때. 묽히다라는 건 뭐야? 뭐를 더 넣었을 때? 물을 더 넣었을 때.
음.
그럼 희석시켰을 때. 희석시킨다라는 게 뭐야? 물을 더 넣었다는 얘기지? 뭐야? 그러니까 물을 추가했을 때란 얘기지. 했을 때 몰농도 변화량 뭐 구해라. 뭐 몰농도가 얼마가 되겠냐. 뭐 이런 거 한번 해볼게요. 예를 들어 영 점 이 몰 어, A라는 어떤 물질 용액이 있는데 얘가 백 밀리리터가 있었대요. 그런데 여기다가 물을, 어, 삼백 밀리리터를 더 넣었대요. 그러면 몰농도가 어떻게 될까요? 일 단계, 이거 제일 쉬운 단계. 자, 얘들아, 물 더 넣어봤자 몰수는 변할까 안 변할까? 물만 넣은 거잖아, 그치? 몰수는 그대로야. 얼마? 영 점 이 몰 그대로고 용액의 양만 변하겠지.
영.
백 밀리리터인데 삼백 더 들어갔으니까 총 얼마?
사백. 영 점 사.
사백이니까 영 점 사 리터 이렇게 되는 거야. 미안, 또 이분의 일이다. 왜 자꾸 이분의 일이 나오냐? <laughs> 우연의 일치. 막 지어냈더니. 돼요? 이거? 이건 할 수 있죠. 근데 문제에서 뭐 이렇게 나왔어. 음, 이 몰 농도의 A 용액 이백 밀리리터가 있어. 여기에 물을 삼백 밀리리터 추가했을 때 몇 몰이 되느냐 물어봅니다. 자, 어 이거 잘 봐. 몰이 아니지. 몰 농도야. 이걸 조심해야 돼. 이 large M이야. Small m 아니고 large M이라고. Large M은 뭐랑 같다? 이 몰 per 리터와 같다 그랬지. 일 리터당 이 몰 있는 거야 얘는. 알겠지? 근데 나는 일 리터만큼 없다고. 얼마? 이백 밀리리터. 몇 리터?
영 점 일,
영 점 이 리터 있다고. 일 리터당 이 몰이면 영 점 이 리터일 때는 몇 몰일까요? 그거 어떻게 구해? 일 리터당 이 몰이면 영 점 이 리터일 때는 몇 몰이냐? 이렇게 해도 되고, 여기다 그냥 곱하기 영 점 이 리터 해버리면 리터 리터 상쇄돼버리고 영 점 사 몰이라고.
오분의
알겠니? 이렇게 해도 되는데 이렇게 하는 게 결국에 곱한 거랑 똑같지? 얘는 그러니까 이 몰 per 리터니까 이 몰 per 리터 곱하기 이백 밀리리터 영 점 이 리터니까요. 얘가 영 점 이 리터만큼 있다. 리터끼리 상쇄돼서 없어지고 몇 몰이다? 영 점 사 몰이 이 안에 들어있었다라는 얘기인 거지.
사,
몰수 구했으면 나누기 뭐 해주면 돼? 용액의 총 부피만 해주면 되죠. 오백 밀리리터잖아요. 영 점 오 리터가 되는 거죠. 오분의 사 몰 per 리터 또는 오분의 사 large M 이렇게 쓸 수 있다고. 돼요? 그러니까 뭐 물을 더 추가했을 때 최종적인 몰농도를 구해라. 뭐 이런 거 풀 때는 몰수는 절대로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. 그 몰수를 구해놓고 그 다음에 용액의 부피로 그냥 나눠주면 돼. 몰수는 만약에 몰농도로 주어졌을 때는 얘는 이 몰 per 리터, 일 리터당 이 몰인데 나는 일 리터가 없단 말이야. 이백 밀리리터란 말이야. 그러니까 영 점 이 리터를 곱해서 실제 몰수를 구해줘서 이제 풀어라 라는 얘기죠. 이거를 공식으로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. 브이 원 곱하기 얘는 엠 투 브이 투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원은 처음 거, 투는 나중 거야. 몰농도, 처음 몰농도 곱하기 처음 부피 하고 나중 몰농도 곱하기 나중 부피 이렇게 쓸 수 있는데요. 처음 몰농도가 <coughs> 얼마였어? 이, 이였지. 맞죠? 이 몰 per 리터. 브이 원은 처음 얼마? 영 점 이 리터는 같다. 나중 몰농도 우리가 알고 싶은 거지. 얘를 X, 그지? 곱하기 브이 투는 나중 용액의 부피는 영 점 오 리터. 그래서 X 똑같이 오분의 사 이렇게 구해도 돼요.
음,
음, 결국 같은 거야. 우리가 푼 게 사실은 이거랑 같아. 그러니까 식으로 표현하자면 굳이 식으로 표현하자면 이렇게 된다고. 엠 원 브이 원은 엠 투 브이 투다. 이렇게 식으로 외워도 되고 아니면 그냥 몰수를 구한 다음에 최종적인 용액의 부피로 나눠버려도 되고. 원리를 이용해서 푸는 게 공식을 왜, 이용해서 푸는 것보다 훨씬 더 쉬워요. 원리를 이용하시면 돼요. 몰수 일단 먼저 구하고 용액 부피를 나눠버리면 돼. 알겠지? 자, 혼합용액의 몰농도 봐봐. 한번 해볼게요. 혼합용액.
용액을 섞었어. 두 가지 용액을. 그랬을 때 최종적인 몰 농도를 구해라. 뭐 예를 들어서 음, 이 몰짜리 A 용액, A라고 하지 않고 수산화나트륨 용액이 있다. 용액이 이백 밀리리터가 있고 여기에 사 몰짜리 엔에이오에이치 음, 얼마라고 할까? 삼백 밀리리터 있어. 둘을 섞었을 때 몰농도가 어떻게 되냐 뭐 이렇게 물어봤다. 일 단계. 쉬운 단계. 아이고, 아이고. 이 몰 엔에이에이치가 녹아서 이백 밀리리터 용액이 되었대요. 이 몰짜리. 자, 그리고 사 몰짜리 엔에이오에이치가 삼백 밀리리터만큼 있대. 그러니까 사 몰이 엔에이오에이치가 녹아있는 용액이 삼백 밀리리터가 있는 거예요, 지금. 그랬을 때 둘을 섞으면 몰농도가 어떻게 되냐 는 거죠. 이거는 그냥 몰수가 나와 있으므로 몰수 더해주고 용액 더해서 나눠주면 되겠네. 맞지? 지금 이 용액 이백 밀리리터, 이백 밀리리터 속엔 이 몰이 들어있다고 친절하게, 그치? 줬잖아. 몰수를 바로 줬죠? 나중에 사 몰 넣어줬어. 엔에이오에이치 그럼 합하면 몇 몰이야?
육,
육 몰. 이지? 여기 이 몰, 여기 사 몰이니까 몰수끼리는 그냥 더할 수 있죠?
음,
맞죠? 나누기 용액의 부피는 얼마가 되죠?
영 점
오백 밀리리터니까 몇 리터? 영 점 오 리터. 끝! 그죠? 그러니까 오분의 육십, 십이 퍼센트, 아, 십이 몰, 십이 몰 per 리터죠. 이건 그냥 몰수를 줬을 테고. 근데 대부분의 문제에서 어떻게 주냐? 몰농도로 줘. 예를 들어 이 몰농도 엔에이오에이치 이백 밀리리터 더하기 사 몰농도 엔에이오에이치 삼백 밀리리터. 그러면 답이 바뀐다.
음,
대부분의 문제는 몰농도로 준다. 그러면 이것을 무엇으로 전환해서? 몰수로 전환해서 더해줘야지. 이 더하기 사, 육 몰농도 해서 풀면은 절대 안 됩니다. 자, 얘는 속뜻이 뭐라고요? 이 몰 per 리터, 일 리터당 이 몰 있는 거였어요.
이,
그런데 나는 이백 밀리리터가 있는 거잖아. 몇 리터? 영 점?
이,
나는 영 점 이 리터가 있다고. 리터, 리터 상쇄되고 몇 몰?
영 점 사,
영 점 사 몰이 처음 엔에이오에이치에 들어있는 엔에이오에이치 양인 거죠. 몰수. 두 번째는 사 몰 농도야. 그러니까 사 몰 per 리터가 있는데 영, 나는 영 점 삼 리터만큼 있는 거잖아. 삼 몰 per 리터는 일 리터당 삼 몰인데 나는 일 리터 있는 게 아니라 삼백 밀리리터, 영 점 삼 리터 있으니까. 리터 리터 상쇄되고 얼마? 일 점 이 몰이다. 그치? 몰수끼리는 이제 뭐 할 수 있다? 더할 수 있지.
저요.
얼마? 일 점 육 몰.
육 월.
이고 몰수 나누기 용액의 부피를 해주면 최종적인 몰농도가 나오지. 얘는 이백, 삼백이니까 오백 밀리리터지?
영 점
영 점 오. 오분의 십육은 얼마냐? 삼 점 이가 되겠네. 맞니? 맞아? 이렇게. 돼요? 혼합용액의 최종적인 몰농도를 구할 때는 똑같아. 앞에서 한 거랑. 그냥 몰수를 구해. 최종적인 얘에 들어있는 몰수 구하고 얘에 들어있는 몰수 구해서 몰수끼리 어떻게? 더하고 최종적인 용액의 부피로 나눠주면 돼요. 얘도 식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돼. 처음 거, 처음 거 엠 원, 브이 원 더하기 나중 거 엠 투, 브이 투는 최종적인 엠 쓰리, 브이 쓰리랑 같은데 엠 원, 브이 원이 결국에 뭐냐? 몰이에요, 몰. 얘는 몰 per 리터였지. V도 리터였죠. 상쇄되면 몰만 남지? 얘도 마찬가지잖아. 몰수 더하기 몰수인 거야, 결국에. 그지? 그래서 몰수 다 더해가지고 최종적인 부피로 나눠주면, 그치? 예를 들어서 얘를 X로 놓는다면